이 잡지는 비록 소수의 사람들에게 전달됐지만 당시에 뜻있는 지식인들의 생각과 얼을 깨우는 중요한 각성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이 잡지에 고 함석헌 선생께서 성서적 입장에서 본 조선 역사라는 글을 연재하여 한국의 역사를 기독교적 전망으로 성찰하게 되셨습니다. 이런 종교적 입장에 쓴 책이 과연 올바른 역사를 조명할 수 있느냐의 문제 제기를 그분은 예견하시면서 사실은 성경의 자리에서만 올바른 역사를 쓸 수가 있다고 그분은 주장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세상에 수많은 책들이 있지만 진정한 역사 철학을 제공하는 유일한 책, 그것이 바로 성서다라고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사관이야말로 역사를 바르게 바라볼 수 있는 안경과 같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조금 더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런 자신의 역사 성찰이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읽혀질 수 있도록 그는 이 글의 전체의 제목을 바꾸어서 단권의 책으로 출간을 합니다. 그 책 이름이 뜻으로 본 한국 역사라는 책입니다. 제가 공부하는 책상 가까이 두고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읽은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는 이 책에서 우리가 한 사람을 연구해도 제대로 연구하면 한 사람을 통해서 인류를 알아낼 수 있는 것처럼 한 민족을 제대로 연구하면 세상 전체의 역사를 섭리하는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의 민족인 이스라엘의 역사를 집중적으로 보여주는 성서 혹은 성경을 연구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비록 하나의 민족의 역사이지만 이 책을 통해서 우리는 인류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큰 섭리를 알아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동일한 이유에서 구원사관이라는 독특한 성경적 관점에서 우리 한민족의 역사를 연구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그분은 주장합니다.
오늘 본문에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을 출애굽하게 하신 하나님, 이제 광야를 거쳐 그들의 약속의 땅에 입성할 그 시점을 앞에 두고 하나님은 모세 대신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게 하십니다. 이 새로운 지도자의 이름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누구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시느냐, 이것은 시대를 따라 달라지지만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큰 뜻은 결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제 모세가 자신의 역사적 사명이 이 땅에서 다해가는 것을 깨닫고 온 이스라엘 민족에게 여호수아라는 다음 세대의 리더를 받아들일 것을 요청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일종의 세대 교체를 공식적으로 선포하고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오늘 우리가 추석절 명절을 지금 지나고 있는데 이 명절이야말로 우리가 다음 세대들, 후손들과 함께할 수 있는 1년 중에 어쩌면 가장 좋은 혹은 유일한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때 우리는 다음에 우리의 발자취를 따라올 세대들을 어떻게 우리가 격려하고 어떻게 세울 것인가를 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역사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할 일입니다. 다음에 올 역사를 내다보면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향한 우리의 소명의 레슨은 무엇일까요? 그 첫째는 하나님이 친히 다음 지도자를 예비해 주신다라는 레슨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다음 세대의 지도자를 예비하신다는 것. 자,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 그의 자리를 계승할 지도자의 이름이 누구? 여호수아였습니다. 본문 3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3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그리고 이어지는 7절의 말씀을 또한 보겠습니다. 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모세는 나라는 자신의 인생의 한계를 인정할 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독재자들이 후계자를 용납하지 않는 이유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더십의 자리를 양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 본문의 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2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걸 받아들인 거예요. 120세에서 나는 이제 출입이 활동이 자유롭지 못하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에게 너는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셨다. 나는 이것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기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인생의 변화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수용한 것입니다. 더 이상 출입이 자유롭지 못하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사명은 이스라엘 백성을 요단강까지 인도한 것이고 그 다음은 다음 지도자가 할 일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 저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것, 그것은 다음에 올 지도자의 사명임을 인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야말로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한 외국의 설교가가 모세의 일생을 세 단계로 나눴어요. 세 가지 스테이지. 모세 인생의 세 단계가 있습니다. 첫 단계를 이분은 이런 표현을 했어요. I am somebody. 이게 첫 번째 stage. I am somebody. 뭐 저 따라서 한번 해봐요. 하나도 해로울 건 없으니까. I am somebody.
I am somebody.
혹시 그렇게 느끼고 있는 분 계십니까? 모세가 인생의 첫 단계에서 그렇게 느껴요. 나는 somebody라고. 그는 바로의 궁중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못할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스스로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여지없이 현실이란 벽에 부딪혀 그런 자신의 최초의 꿈은 다 깨어지고 그는 광야로 홀로 피신하는 도망자가 됩니다. 40년, 모세의 첫 번째 40년의 모습이에요. I am somebody. 모세의 두 번째 단계가 있어요. 모세 인생의 두 번째 단계를 따라서 I am nobody.
I am nobody.
네, 이게 모세가 경험한 두 번째 40년, 두 번째 40년 동안에 경험한 중요한 고백이 I am nobody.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별 볼 일 없다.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가 저 황량한 미디안 사막으로 들어가서 양떼를 치며 저 하늘에 떠있는 무수한 별들을 바라보면서 깨달은 것, 나라는 존재는 별 볼 일 없는 이 사막의 먼지 같은 실존임을 깨닫습니다. I am nobody. 그리고 모세는 드디어 세 번째 단계에 들어갑니다. 마지막 40년. 모세가 모두 120세 살았죠. 그러니까 모세님이 돌아가실 때가 거의 가까웠어요. 그러니까 신명기 끝날 때도 또 멀지 않았습니다. 네. 120세가 가까워 있는 거예요. 이 세 번째 단계, 그것은 이스라엘의 구출자로 쓰임을 받는 마지막 40년. 이 40년의 단계를 이 설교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I am God's buddy. 한번 해보세요. I am God's buddy.
I'm God's buddy.
네, 나는 하나님의 친구다. 하나님의 동역자다. I am God's buddy. 한번 옆에 사람, You are God's buddy. 한번 해봐. 옆에 사람에게. 시작. You are God's buddy. Thank you 해야지. Thank you. <laughs> 네. 자, 비로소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자기의 실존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위탁했을 때 하나님이 자기를 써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구출자로서 광야를 통해 그들을 인도하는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제 물러갈 줄도 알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승계자를 세워야 할 줄도 알았던 모세, 그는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여호수아 1장 1절을 보세요. 여호수아 1장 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거기 재미있는 표현이 있어요. 모세를 향해서는 여호와의 종 모세 그랬어요. 여호와의 종 모세. 근데 여호수아는 뭐라 했어요? 모세의 수종자 그랬어요. 여호수아는 본래 모세를 따르면서 모세를 수종들던 모세의 종이었어요. 모세의 수종자였어요. 그러다가 그가 모세의 바톤을 이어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인도였습니다. 그런데 자, 모세와 함께하면서 모세의 리더십을 배웠던 여호수아, 그 여호수아를 하나님은 때가 찬 시각에 모세의 승계자로 새로운 리더로 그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겪었던, 우리 민족이 겪었던 한국전쟁에서 자, 북한의 침략을 받고 나라가 결정적 위기에 직면했을 때 우리나라를 구출한 영웅이 있었죠. 맥아더 장군입니다. 더글라스 맥아더. 인천 상륙 작전을 통해서 우리나라 국난에서 우리 민족을 구출하는 위대한 지도자였어요. 그런데 그 옆에 또 한 사람을 제가 같이 해놨어요. 맥아더 말고. 그 사람은 6.25 전쟁을 끝내고 휴전과 평화를 인도한 것은 맥아더가 아니에요. 아이젠하워라는 장군이고 또 미국의 대통령이죠. 아이젠하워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아세요? 아이젠하워는 본래 맥아더의 부관이었습니다. 맥아더의 참모였어요. 맥아더의 리더십을 배웠어요. 그의 장점과 단점을 함께 보면서 그는 새로운 시대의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맥아더는 아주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진 지도자였다면 아이젠하워는 협상과 타협에 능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는 맥아더가 아닌 아마도 아이젠하워가 필요해서 그를 새로운 리더로 세웠을 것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과 저희 생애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 그 주권적 인도를 신뢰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이 가르치는 또 하나의 중요한 레슨, 그것은 강하고 담대한 리더십을 분부하신다는 레슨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리더십. 이제 본문 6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6절 말씀 같이 보겠어요. 시작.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자, 이 말씀은 7절에서도 한 번 더 반복되죠. 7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라. 자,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정복 전쟁에 직면해야 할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 새로운 지도자가 두려워하고 떨고 있으면 그 소명을 수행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 말씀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떨지 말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리더십에 핵심적 용기가 있다면, 핵심적인 덕이 있다면 그 덕은 바로 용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용기. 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절박하고 아무리 두렵고 아무리 위태로워도 우리에게는 용기 있는 리더십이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런 강하고 담대한 리더십을 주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도 이런 리더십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강하고 담대한 리더십 말입니다. 세계 제2차 대전을 히틀러와 싸워서 승리로 이끌었던 영국의 유명한 수상 윈스턴 처칠경은 아마도 세계 근대사에서 가장 용기 있는 지도자로 평가되는 인물입니다. 자, 전쟁이 일어나고 아군은 지속적으로 히틀러에 의해서 패배당하고 히틀러의 침략은 계속되고 있었지만 처칠은 이렇게 늘 말해왔습니다. 처칠이 한 유명한 말이에요. 돈을 잃는 것은 조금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명예를 잃는 것은 크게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용기를 잃어버린다면 전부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기를 가집시다. 이것이 처칠이 항상 강조했던 말이에요. 그리고 그는 대국민 스피치에서, 영국 국민을 향한 스피치에서 처칠은 이렇게 말합니다. 영국은 약해지거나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프랑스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저 바다와 대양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감과 힘을 길러 하늘에서도 싸울 것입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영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우리는 저 해변에서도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상륙 지점에서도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들판과 거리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저 언덕에서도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결코, 결코 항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We shall never surrender. Never surrender. 처칠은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처칠은 이렇게 용기를 주문하면서도 그는 미소를 잃어버리지 않았고 유머로 자기 주변의 사람들을 언제나 웃기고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고 합니다. 한 번은 전쟁터를 방문한 자리에서 긴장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군인에게 어깨를 툭툭 치면서 자네 너무 긴장하고 있구만. 웃으면서도 총은 쏠 수 있지 않아? 웃으면서도 총은 쏠 수 있지 않아?
그는 당시에 미국 대통령이었던 루스벨트가 전쟁에 참여하도록 참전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영국 수상이 미국을 방문합니다. 근데 그가 처칠이 묵고 있던 호텔에 당시 미국 대통령이었던 루스벨트가 갑자기 호텔 방문을 열고 찾아왔대요. 그때 그는 욕실에서 샤워를 하고 막 나왔는데 아무것도 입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네. 그러자 그는 빙그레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우리 영국은 미국에 아무것도 숨기지 않습니다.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는 아무것도 숨기는 것이 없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유머예요. 그래서 분위기를 전환시키고 마침내 미국 참전을 이끌어냅니다. 한 번은 경호원과 길을 가다가 폭탄 테러가 일어나서 가까스로 피했다고 합니다. 당황해하고 있는 경호원에게 그는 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뭘 그렇게 떠나? 걱정 말게. 저 위에 계신 분이 다 우리를 돌보시지 않나? 이것이 처칠의 유머예요. 그는 용기와 유머를 함께 붙들고 산 사람이에요. 사람들은 이런 처칠을 가리켜 진정으로 강한 사람, 참으로 용기 있는 사람이었다고 평하고 있습니다. 이런 리더십은 결국 영국을 하나 되게 만들었고 연합군을 하나 되게 했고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리더십을 이 땅에도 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이 가르치는 또 하나의 마지막 레슨, 세 번째는 하나님이 당신의 임재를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다는 레슨이에요. 하나님의 임재를 약속하고 있다는 레슨입니다. 여러분, 크리스찬 리더십과 세속적인 리더십의 차이가 뭘까요? 차이가 있을까요? 똑같은 리더십일까요? 그 차이는 우리가 누구를 믿고 리더십을 발휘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세속적 리더십의 출발은 언제나 나 자신입니다. 자신을 믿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자신감은 세속적 리더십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크리스찬 리더십의 출발은 내가 아니에요. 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멘.
보다 구체적으로 그 하나님이 나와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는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용기의 근원은 바로 그분 때문임을 우리는 믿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본문 6절의 하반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하반부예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라. 자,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의 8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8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여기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당신이 힘내, 용기 내 라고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세 가지 약속된 강조가 있어요. 본문에 세 가지 약속된 강조. 뭐예요? 첫째, 여호와 하나님이 앞서 가시기 때문에 힘을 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서가니까, 너보다 앞서가고 계시니까 힘내라는 거예요. 두 번째, 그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힘내라는 것이에요. 세 번째, 너를 결코 그분은 버리지도 떠나지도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기 내라는 것이에요. 사실 전능자 하나님이 앞서가신다면, 그래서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게 도와주신다면 무엇을 두려워하시겠습니까? 또한 그 하나님이 함께 가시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면 무엇을 걱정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결코 버리지도 떠나지도 아니하신다면 무엇을 염려하시겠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소개했던 영국의 처칠 수상에 대해서 그의 증손자가 쓴 책이 있어요. 이 책을 보니까요, 이 증손이 자신의 증조부 처칠이 가졌던 용기는 그냥 용기가 아니라 강하신 하나님께 대한 믿음 때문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가 처칠이 믿고 있었던 강하신 하나님이 그를 강하게 하셨다라고 증언합니다. 그리고 처칠에게는 어렸을 때 이런 믿음을 가져다 준 사람이 있어요. 처칠의 유모였습니다. 유모. 처칠의 유모 엘리자베스 에버레스트, 엘리자베스 에버레스트라는 유모가 있었는데 그녀는 늘 처칠 곁에서 어렸을 때 성경 말씀을 읽어주었고 또 중요한 말씀을 뽑아서 전달해 주었다고 합니다. 처칠의 믿음은 여인을 통해서 처음 심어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유모는 처칠이 종교적 대화를 나누었던 유일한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처칠은 자기의 친어머니하고는 오히려 거리감을 느끼고 있었지만 유모하고는 모든 것을 터놓고 다 말했다고 합니다. 처칠은 한때 자기 유모에게 쓴 편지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100,000 kisses. 나는 당신에게 10만 번의 키스를 보냅니다. 10만 번의 키스. 몇 번?
10만 번.
네. 그렇게 자기 유모를 사랑했다 이 말이죠. 네, 그렇게. 그래서 처칠은 소위 말하는 공개적 크리스찬은 아니었지만 유모를 통해서 기독교 신앙을 수용한 그리스도인이었다고 그의 증손자가 기록을 합니다. 처칠은 전쟁 중에도 신이 자신이 기독교 세계와 기독교 문명을 수용하기 위해서 선택하셨다는 말을 자주 했고, 정말 신앙이 좋은 사람을 만나면 기도해 주세요 라고 기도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자기 사무실이나 집이나 응접실 탁자 위에 큰 성경을 언제나 갖다 놓았고 심심할 때, 필요할 때 성경을 늘 들춰보았다고 합니다. 그는 때로 성경 말씀을 조용히 혼자서 읊조리기도 하고 혼자서 조용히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전쟁이 한참일 때 그의 참모는 한 번은 처칠이 이렇게 읊조리는 기도를 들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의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이런 용기 있는 리더십이 등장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처칠 같은 리더십, 혹은 처칠의 유모 같은 리더십, 처칠을 처칠되게 만들었던 유모 같은 어머니의 리더십이 오늘 이 땅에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안심하고 다음 세대 리더십 앞에 이 나라를 부탁할 것입니다. 그런 리더십이 일어나도록 축복하고 기도하는 이 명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국민들은 리더십에 대한 온전한 신뢰를 갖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도 강하고 담대한 리더십을 세워주시기를, 비단 대통령뿐만 아니라 각계각층에 이런 리더십을 세워주시기를, 그리고 우리의 자손 가운데도 이런 리더십이 준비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자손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조용히 두 손을 가슴에 얹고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의 자녀들의 이름을 부르며 혹은 우리의 손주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그들을 강하고 담대한 지도자로 키워 주시옵소서. 주님 부르고 함께 통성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의 증손 가운데, 우리의 손주들 가운데 이런 강하고 담대한 리더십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이끌어가고 우리 한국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리더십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능하시고 전지하신 주님의 손에 위탁합니다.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우리 민족을, 우리의 문명을 이끌어갈 다음 세대의 리더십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리더십이 일어날 수 있는 통로로 부족하지만 우리를 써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식들, 우리의 손주들 이 시간 주님이 축복하시고 주님이 그들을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앞서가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